<clears throat> 예, 어제 찍은 아버지 사진입니다. 요즘 어머니랑 저랑 어, 좀 스트레스를 좀 받습니다. 아버지 감시한다고요. <laughs> 이제 몸이 낫고 이제 그러니까 술을 사러 다녀요. 술을. <clears throat> 음, 평생 이제 배를 타시고 해 놓으니까 힘들고 이러면 소주 먹는 게 습관이 됐으니까 과거의 습관대로 먹고 싶은 거 먹고 막 이런 그냥 동물적인 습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남아 있어요. 치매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아주 무서운 거거든요. 의식이 있는 상태, 이성적인 의식이 있는 상태하고 동물적인 그 본성, 이 두 개가 한, 한 번에 이렇게 교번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어, 이성적인 상태의 의식이 짧아지고 동물이 가지고 있는 본성, 본질 있죠. 먹고 자고 어, 화내고 이것, 이런 시간들이 이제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치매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과거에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든 잘 살았든 성인군자처럼 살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는 거죠. 지금 현재 어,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 현재밖에 못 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의 어, 인생의 끝자락의 마무리, 그걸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은 상당히 고통스러워요. 힘들어요. 아버지가 늘 막 어머니도 옆에서 이렇게 뭐 고구마 줄거리 줄기 이렇게 지금 뭐 정리하고 계십니다. 제가 엔간했으면은 뭐 이래 하겠습니까? 벽에 보세요. 아버지 옛날에 그 아팠던 사진하고 소주 안 된다는 그 체크리스트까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점심 때 저녁 때 매일 가서 아버지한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막 그냥 세뇌를 시킬 정도로요. 예. 그래서 아버지 이 그림이 왜, 왜 이렇게 됐어요? 물어봐도 몰라요. 그래야 다시 차근차근 또 설명해 줍니다. 아, 그러면은 또 그 순간에는 아, 내가 술 마시지 말아야지 <laughs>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계속 반복. 이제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니까 그 잊어버려도 약간 아련하게 남아있거든요. 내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 시간이 가면서 가면 갈수록 그런 증상들이 더 심해지겠지만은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예, 이 욕창도 이제 거의 올라오고 지금 했는데 이렇게 나왔던 거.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 그릇이잖아요. 그래서 보세요. 아버지 방에 있는 스위치 위에도 계속 보시라고 막 소주 안 된다고 계속 막 트레이닝 하는 겁니다. 막 세뇌 세뇌. 그래서 화장실 들어가는데도 붙여놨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라도 해야지. 도저히 이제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 술을 자주 먹었을 때하고 안 먹었을 때하고 아버지가 또 틀리거든요. 이 술을 먹고 나면은 눈빛이 틀려져요. 눈빛이 좀 싸나워집니다. 보통 때 안 하던 행동을 어머니한테 하시고 막 그럽니다. 그 미운 짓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미운 짓만. 그러니 이게 이제 아버지가 하, 살아 계시는 게 과연 하, 이 정말 살아있는 거냐라는 그런 의문이 듭니다. 동영상 한번 봅시다. 예. 그래서 뭐 <laughs> 이렇게라도 합니다 지금. <laughs> 한번 볼게요. 예, 벽에 이제 이렇게 딱 붙여놓고, 아버지 이 사진은 그 전에 그랬고, 그래서 아버지가 거의 다 죽었는데 한 달 치료해가지고 열애해가지고 이래 이래 했습니다. 그러면 술 먹으면 안 되겠죠. 이러면 아버지, 어, 나 술 안 먹은데? 아버지 그래도 제가 알았죠. 술 먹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안 하면 안 됩니다. 이 치매라는 게요. 아버지 지금 먹고 계시죠? 이렇게. 이게 보면 정상 같잖아요. 근데 이 의식이 없습니다. 그냥 막, 뭐 얼굴도 좀 까맣죠. 이거 뭐냐면은 틈만 나면 술 사러 가는 거예요. 엄마가 맨날 지킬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 뭐. <laughs> 어머니가 먼저 죽겠습니다, 이거. <laughs> 예, 신발장 앞에도 이것도 붙여놨는데 내 가고 나서 어머니가 이야기하는데 어떤 놈이 붙여놨냐고, 어? 이래서 <laughs> 예, 기억을 못합니다. 오 분 지나면 기억을 못합니다. 하루 종일 여러 계세요. 심심하니까 또 그 술 사러 가고 막 이랍니다. 그래서 술을 먹으면 이게 더 상태가 상당히 악화되거든요, 애가. 그리고 사람이 난폭해지고, 그러니까 죽음으로 더 일찍 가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아유, 할배가 살아봤자 얼마나 살겠느냐. 그냥 놔줘라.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일찍 가구로. 뭐 그래, 그렇게 하는 것도 서로 좋다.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그 말도 어찌 보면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상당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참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좀 그래요. 누구를 살리려면은 누구를 누구를 죽여야 합니다. 이게 둘 중에 하나 선택은, 뭐를 병 들어가는 걸 살리려면은 그 환부를 도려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전이가 안 되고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아버지가 지금 술 드시는 걸 얼마나 제가 더 커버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하루에 뭐 한두 병은 뭐 내가 한 며칠 몰랐더니만 그래 하고 있더라고. 어머니도 이야기도 안 하고.
그래서 지금 최대한 그걸 줄이고 매일 체크를 해가지고 양을 줄여서 얼마까지 이렇게 뭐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한 번 더 이제 병원에 가시는 그런 일이 생기면 다시 아버지를 또 살려내야 되나 라는 이제 고민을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래가지고 아버지를 또 살려봐가지고 건강하게 조금씩 해본들 어머니가 죽어난다. 자식들하고 죽어난다 이거죠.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됩니다. 어머니들은. 힘들어요. 어머니가 팔십이네, 팔십.
지난 사월
어머니가 먼저 죽겠어요, 먼저 죽겠어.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습니까?
주가가 폭락하면서 홍콩 최고
이 눈물은 뭔가, 뭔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을 해. 이대로 그냥 그대로 가가지고 얼마나 생명을 아버지 더 단축을 시킬 것이냐. 그냥 그대로 놔주고.
사랑의 이름으로 증오와 폭력을 끝내야
그게 참 고민입니다. 이 참,
홍콩 주민 리카칭이라는 명의
이 선택의 길이 오면은 그렇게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폭력에
그게 남의 사람들을 살리는 길이라고 봅니다. 그래도 그때까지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하고 최대한 해봐야죠. 뭐. 최대한 하고, 어, 아버지 또 술 드시는 다른 거 드시게 하고 뭐 이렇게 좀 유도도 하고 하루에 두 번씩 트레이닝 그 세뇌하고
초점을 갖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나가고, 어, 이 정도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넘게 줄었습니다.
치매란 건 참 무섭습니다.
총생산은
치매가 오기 전에 건강관리 잘해야 됩니다.
이런 경기 부진의 신호는 급락으로 나타났습니다.
술 그만 드시고, 어, 치매는 술이 독이죠.
팔 퍼센트나 하락.
내가 일찍 죽는 비결입니다. 예, 그래서 술을 좀 최대한 자제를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상장된 기업 주가가 폭락하면서 홍콩 최고 부호인 리카칭 홍콩 노조자는 자산가치.